야, 이건 더 날리네. 엔젤. 와, 엔젤은 뭐야? 궁극의 우월 고유 유닛. 고도로 진보한 중무장 지상 로봇으로 민첩성이 탁월하고 협곡이나 얇은 물을 건널 수 있으며 전쟁터에서 어떤 역할도 수행할 전천후. 쩌네. 자, 다음 우월 로봇은 뭐야? 광산에서 1 에너지를 빼? 생명공학. 뭐 이렇게 그지 같아. 이거 4 다음에 지열 우물 유닛이 지열 자원에 건설 가능한 타일입니다. 9, 7짜리가 있었는데 여기네. 인공두뇌학 오토자이로로 가야 되네. 아하, 생화학. 석유로부터 플러스 1 정건설. 석유를 개발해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생화학 배웁시다. 석유가 6이나 있기 때문에 괜찮죠. 교육 호송대 하나 더 만들까? 탐사대가 추락한 위성의 잔해를 봤는데 궤도에서 추락한 이후 비교적 온건한 상태에서 많은 자원을 갖고 왔습니다. 오케이. 자, 죽이러 가죠 이거. 공격을 안 해. 죽고 싶어? 딴 애들도 다 우월이야? 아닐걸. 아, 여기 지열 한 칸 먹어야 되는데 타일 사야 되겠다 이거. 여기. 뭐요? 왜 이러는 거야? 자, 지열 타일 하나 삽시다. 금까지. 자, 금까지 먹고. 좋아요. 제가 원했던 그 땅 그 모양 그대로 먹었거든요. 마음에 듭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그게 아니고 지금 이놈의 자, 우선 대기에 곧 있다가 잡아 죽여. 이거 어떻게 싸우는지 보자. 우와, 개멋있다. 에너지 4밖에 안 달았어.
아이고, 여기다 주둔지 또 만들어놨네. 석유까지 파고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저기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 석유까지 파고 들어갈 수 있으면 시추할 수 있는데. 뭐야? 감히 날 건드려. 카. 무슨 2차 대전에서 쓰던 무슨 그런 그지 같은 오토바이 갖고 와갖고 그걸로 싸워? 조졌다. 비밀작전 발각? 어떤 놈이 나한테 비밀작전하고 있어. 미친놈 아니야? 야, 저거 싹 다 죽여. 이 동네 그냥 쓸어버려야. 뭐 여기도 마음에 안 들어? 교역 호송대를 뽑았는데 쓸모가 없네. 교역창. 재밌는데요? 잠시만요. 전화 좀.
Le commerce fonctionne quand on comprend l'autre.
Biochemistry.
智慧和财富是最好的分享物。学习。
나 이거 CRV 터지겠다 이거. CNDL? 아, 지금 계속 건강 아니면은 <laughs> 너무 빠르게 성장했나요? 건강 아니면 지금 뭔가가 지금 계속 삑사리가 나는 것 같은데.
건강이 왜 올라가지지가 않지? 건강에 애들이 왜 이렇게 건강하지가 않지? 더러운 거 먹나? 얘네하고 교육 한번 하고 싶은데.
Good to see you again.
우리랑 협력할래?
Let's talk straight.
왜?
Not this time.
거래할래?
Tell me.
내가 석유 줄게. 넌 나한테 돈 줘. 싫어? 과학 기술력 줘. 안 해? 꺼져 그럼. 여기 위에도 석유 있네. 먹혔네 저긴. 여기 다리 건너에. 저기까지 어떻게 가서 섬을 만드냐? 석유에서 나 지금 돈 좀 꽤 나오는데. 아, 이 일꾼들을 좀 만들죠. 지금 에너지도 그렇고 뭐 상태가 영 개상태라. 다 우월주의자야? 얘네도 우월주의자야?
एक और एक 11 होते हैं।
얘는 우월주의자 아니죠? 응? 우호도 1을 상승해? 우호 10조 10. 빚은 꼭 갚겠습니다. 아, 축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미안하지만 관심 없습니다. 오, 얘네 뭐야? 얘네 여기까지 내려왔어? 니네 나 대신 싸워주러 왔구나? 이런 감동스러워라. 전멸? 전멸? 전멸샷. 와, 까불었다. 바로 전멸하네. 1 달았어, 에너지. 대박. 나 주든지 폭파하러 간다. 일꾼 건설 자동. 자, 일꾼들을 좀 많이 만들어서 건설을 좀 하게 합시다. 아, 석유화학 플랜트. 그래, 이걸 지었어야지. 아, 사고하고.
오른쪽 이쪽으로 지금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중간에 걸치는 부분을 제가 만들질 않아서.
智慧和财富是最好的分享物。
아, 왜 이렇게 석유를 달래? 아, 짱깨니까 준다. 와, 다 잡네. 야, 이거 개세다 이거 로봇. 나 들어가야 돼. 비켜. 내가 먼저 들어간다. 나 내 거야 이거. 얘는 어디를 저렇게 뛰어가요? 이 아래 이 동네 발전시키러 가나? 뭐 건강도 딸리고 돈도 딸리고 지금. 얘가 이거 치고, 그렇지. 들어가지 마. 그건 내 거니까. 엿갓. 아, 엿같네. 와, 죽었다 이거 너. 까불다 죽었지. 야, 다 잡았어? 뭐야?
I love computers because they automate the tedious.
오케이. 컴퓨터, 컴퓨터. 컴퓨팅. 중앙 통제. 야, 뭐 만들 거 개 많다. 자동 플랜트. 옛 지구의 유물. 문화 2. 이거 한 턴이면 만드네. 짧게 짧게 만들 수 있는 것부터 만들자. 아, 우월 전투인인 이거는 보병이 하나만 남아있으면 강해져 갑자기. 집에 가는 길에 홀로. 밤에 먹지마. 레지. 아, 수도에 있는 스파이 좀 죽이라고? 알았어. 스파이 에이전시. 이거 어디죠? 마간? 마간의 스파이 에이전시 좀 만들어야 되겠다.
네트워크는 뭐야? 구리로부터 1과? 쓰잘데없는 걸 가려. 자동화 플랜트 토착. 식량. 식량이 중요하죠. 얘는 점점 죽어가나요? 아니죠? 야, 그래도 이 앞에 깨끗하게 밀리니까 좋다. 아, 개운하다, 야. 마치 여드름 짠 느낌이야. 뾰두라지 엄청 큰 거 있었는데 그거 짠 느낌. 좋고요. 뭐가 레벨업 했어? 뭐가 혼자 레벨업 했죠? 뭐야, 벌써 4시 반이야? 아, 이 미친. 미쳤잖아. 뭐 자꾸 외계인 주든지가 어디서 이렇게. 여긴 어디야? 이거 어디예요? 누구니? 넌? 어디까지 간 거야 저거? 아주 건강만 아니었으면 지금 다 지어버리는 건데. 아, 대위성미사일 뭔가요 이거? 뭔가요? 도시공격 시 30%, 지상 유닛의 대항 시 20%. 도시공격 시 30%로 해야지 당연히. 도시 뽀갤 때 써야지 이런 건. 집에 가는 길에 홀로. 자, 아얀이 지금 적 경계지대와 가장 가깝기 때문에 이쪽으로 배치해 놓겠습니다. 미국 스파이라고? 어디? 지금 에이전시 4턴 있으면 만들어져요. 아, 예치구 토착 생물. 여기도 이거부터 치워주자. 자동화 플랜트. 근처에 뭐가 왔나요?
As Adam Smith said, trade is the lifeblood of nations.
싫어. 근데 스파이 국가 중국이면은 걔 뒤통수 만든 거 아니야? 그죠? 걔 오지겠다.
과일도 있어. <laughs> 미친. 웬 과일이 있네. 물군이나 만들어. 인류가 지금 이렇게 낯선 행성에서 그럭저럭 살 수 있게 된 것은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과거의 지구의 기술들을 되살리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이게 네트워크 기술을 회복시켰으니 오리무중이던 미래의 한 줄기 빛이 비치는 느낌입니다. 그 미래의 모습은 우리가 지금까지 기술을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따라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 네트워크를 시스템에 적용하면 우리의 기술 지식 또는 문화 지식을 디지털 세상에서 전파할 수 있습니다. 어느 지식을 전파하는 것이 더 이익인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 유지 무료. 네트워크 유지 무료로 하자. 지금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뭐야 넌. 교역해? 돈 미친듯이 마이너스 행하네. 어쩌지? 중국한테 얘기할까? 돈 좀 지원해달라고? 역시 중국은 돈이 많잖아. 중국하고 외교 한번 해볼까요? 난 미국 애들 얘네랑 뭐 한 것도 없는데 얘는 뭐 다 좋아하네?
你好，
너 옷이 좀 멋있어진 것 같다.
报告上来。
에너지 20 좀 주세요. 과학 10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장사야. 도끼 경퇴장치는 뭐야? 이거 잠깐 없어지고 다시 생기잖아. 그죠? 걔 무쓸몬데? 네트워크, 과학, 재활용장치, 생산력. 뭐하니 너는 거기서? 죽여. 다 죽여버려. <laughs> 나 지금 소말리아야? 왜 이 판 망해? 아니야, 안 망했어. 근데 건강을 좀 올리고 싶은데 건강이 안 올라간다. 어떻게 올릴 수 있는 방법 뭐가 없을까?
You now have covert agents available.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Assign them to other factions' cities to perform.
비밀 작전.
I have something that needs your attention.
국토 안보 계획. 각 본부 요원에 대해 2%의 건강. 작전을 수행하는 비율 감소하는 위험은 감소. 그 속도속 증가. 국토 안보. 본부의 각 요원의 1% 도시 전투력 및. 뭐야? 본부의 각 요원에 대해서 플러스 2%의 건강? 마간에 배치해. 주무흐. 그 다음에 아얀. 그 다음에 사보. 네스. 네트워크 만들고. 이거 뭐 혼자 다 죽이겠는데 이거? 자, 에너지 채웁시다. 저 밑에 저 뚝뚝 잘려나간 거 이거 바나나인가요? 아, 파이락사이트. 뭔가 했네. 파이락사이트가 그 우월주의자들 앞에 글라스 만들 때 쓰는 것 아닌가?
The health of your people is becoming a concern. Cities are less effective than normal and more vulnerable to covert operations.
안돼, 약해지지 마. 얘들아, 약해지지 마, 약해지지 마. 아, 미친. 일꾼 미친듯이 만들어, 씨. 다음잉 수차가 점점 골칫거리예요. 와, 옷 개멋있어졌어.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
어허 어허 어허, 이 사람들이 어허 어허. 미안하지만 제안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디 석유 없나? 아이 미친. 이거 이래도 이어지겠다. 야, 이어지겠어. 혼자서 다 잡나요? 아, 베테랑 됐고요. 개세졌는데요 지금. 주둔지 뽀개버리는데요 지금. 한 번도 쉬지 않고 혼자서 동네 완전. 와, 스파이 배치하자마자 뭐 엄청 뭐 막 생기네. 수리시설? 인류는 어디서 살든 화석연료에 의존할 수밖에 없나 봅니다. 유감스럽지만 사실입니다. 새로 건설한 석유화학 플랜트에서 생산한 자원은 앞으로 우리가 이 행성을 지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많은 산업 분야에서 연료가 모자르다고 아우성입니다. 하지만 시민들 역시 연료를 요구하고 있으며 양쪽 모두 석유를 공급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석유 사용을 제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산업과 시민 어느 쪽으로 우선시해야 될까요? 당연히 산업이지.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마간에서 음모 레벨이 줄어들었다. 그래. 마간의 요원 도착, 사보의 요원 도착, 아얀의 요원 도착.
एक और एक 11 होते हैं।
응? 그러지 말고 15 그러면은 제가 7을 드릴게요. 이러면은 괜찮습니까? 꿀! 건강 도대체 어떻게 올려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 능력을, 이 생산력과 이걸 과학으로 돌릴까? 재활용 장치. 아, 그러면 안 돼? 좋아, 좋아. 뭘 이렇게 겁나게 뭘 자꾸 이렇게 막 짜 맞추고 만들어내고 그러고 있어. 다시 숲을 조성하는 거야? 집 다 뽀개고? 아, 생일 축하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